예, 좋아요! 예, 스톱. 아유, 잘했어. 자, 이번 팀은 우리 빨간 홍팀이 승리. 왜 목이 넘어가 버렸어? 이건 연승 이겼어. 예. 이렇게 하는 거 아시겠어요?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앞뒤 간격 좀 더 넓혀. 어때요? 앞뒤 간격 좀 더 넓혀주세요.
아, 이거 영, 이거
예. 이제 본 게임이야. 이긴 팀에게는 상품이 돌아갑니다. 진 팀에게 욕이 돌아갑니다. 예. 자, 자, 머리로 올려주시고요. 준비. 세 번, 왕복 세 번. 네. 자, 공 주세요. 공 앞으로. 자, 공 앞으로 주시고요. 자, 우리 앞사람 어깨에서, 앞사람 어깨에서 상품 받아가 되니까 앞서 보여주시고요. 자, 일단은 우리가 팀을 구분 없이 했기 때문에 이쪽은 청팀, 이쪽은 홍팀입니다. 우승은 청팀! 상품은 다 드릴 거니까 기다리셔, 기다리셔. 일단은 상품을 받기 전에 한번 몸을 풀었으니까 흔들고 한번 상품 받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!
너는 내 남자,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. 다시 한번 마음 돌려 내게로 돌아오라. 오늘따라 보고 싶어, 너무나 보고 싶어. 카페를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. 너를 이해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할 수
아, 그만 쳐, 이제. 빨리 두 줄, 빨리 여기 이쪽 팀 나눠. 일단 우승팀부터 선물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우승팀 앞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. 선물 좀 주세요. 이명식님. 진팀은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아유, 오늘 선물 엄청 많아, 엄청 많아, 엄청 많아.